하나님 말씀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도살당할 양 같지만 넉넉히 이기는. 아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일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얼마나 감사한 약속입니까? 모든 것, 즉 우리의 모든 경험이 결국 선으로 귀결, 완성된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힘차게 오늘을 살아갈 수 있고 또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복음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은 진지한 것입니다. 사랑을 주시는 분의 진지하심은 의심할 나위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 사랑을 받는 우리도 진지하게 그 사랑을 받아들입니다. 이 모든 경험 속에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 당할 양 같이 여김받는 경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고 바울은 확신시켜 줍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육, 삼십칠 절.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도살 당할 양 같은 경험을 한 적이 언제였던가 생각해 봅니다. 잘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생각날 때까지 주님 앞에서 시간을 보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경험이 없이는 넉넉히 이기는 경험도 불가능할 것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습니다. 아멘. 주님, 저희를 먼저 사랑해 주신 그 사랑으로 저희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 사랑 속에 완성된 저희 인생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승리하는 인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지한 사랑에 진지하게 반응하겠습니다. 저희를 위해 도살할 양같이 죽임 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